아니, 어디서 내인데 카드가 왔네. 캐나다. 아, 캐나다에서 누가 카드를 보냈구나. 뭐라고 적혀있나? 예수님 생일을 축하해요. 아, 예수님 생일이 됐구나. 근데 아무것도 없네. 예수님의 생일이면 종소리가 울려야 되는데. 아, 그거는 걱정 안 해도 돼요. 종소리. 아, 이 안에 방울이 붙어버렸네요. 종소리 울려라, 종소리 울려. 아, 이 종만 울리니까 재미가 없네. 추리를 만들어야지. 우리 집사님들이 만든 추리가 있어요. 아, 추리만 있으면 뭐해? 사슴이 있어야지. 아, 사슴이 조금 늦게 왔어요. 예. 사슴이 오늘 좀 예쁘게 단장한다고 조금 늦게 왔어요. 사슴 오면 뭐해? 눈이 와야지. 아, 눈 맞은 나무도 있어요? 또 있어요. 눈만 오면 뭐해? 새소리가 들려야지. 아, 새가? 야, 예수님 생일 다 준비됐네. 아, 정말 집사님 추리 만들어서 감사하고요. 또 우리 사슴 고맙다. 내년에도 또 와. 또 눈도 고맙고. 근데 얘들아, 얘들아, 세상에서 제일 힘이 센 사람이 누굴까? 그거야 뭐 레슬링 선수지. 아니야, 아니야. 아이, 그거야 역도 선수지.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보니까 제일 힘이 센 사람은 뽀빠이더라고.
뽀빠이는 해군이에요. 해군 빵모자 쓰고 어, 셀러복 입고. 근데 뽀빠이는 아, 힘이 세가지고 나쁜 놈들 오면 그냥 한 대 때리면 그냥 날아가 버려요. 아니, 뽀빠이도 힘이 빠질 때가 있잖아요. 아, 물론 있죠. 그때 대비해서 시금치가 있는 거예요. 뽀빠이가 시금치를 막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? 아, 알통이? 알통이 커져요. 한쪽 알통만 커지면 안 되니까, 한쪽 알통만 커지면 안 되니까 또 다른 알통을 찾아야 되겠어요. 어디? 여기 밑에? 어디? 여기? 아, 못 찾겠어요. 뽀빠이! 오늘은 한쪽만. 시금치를 반만 먹었더니 한쪽만 알통이 났어요. 근데 우리나라도 뽀빠이가 있어요. 근데 이 뽀빠이는 좀 슬픈 이야기가 있습니다. 우리나라 뽀빠이는 처음에 태어났을 때 아, 너무 힘이 없게 태어났어요. 너무 비실비실하게. 울 때도 아, 아 이래 울어야 되는데 아, 아, 아 이렇게 아기가 힘이 없는 거예요. 그 이 아버지가 무서운 아버지거든요. 이런 아들은 필요 없어. 당장 산에 가서 묻어버리라고. 그래서 이 살아있는 애를 종이 박스에 넣어가지고 산에 묻어버린 거예요.
웃을 일이 아니에요. 근데 이 뽀빠이 고모가 있어요. 아니, 아기를, 아직도 살아있는 아기를 상자에 넣어가지고 땅에 묻는 사람이 어디 있냐고. 넌 모르는 소리 하지 마. 아, 이러는데 이 고모가 밤에 아기 무덤에 가서 막 파본 거예요. 손으로 막 파봤더니 살아있어. 그때까지 살아있어. 그래서 고모가 이 아기를 안고 집으로 와가지고 쌀뜨물을 먹이고 우유를 먹이고 따뜻한 데 재우고 애가 살아났어요. 우리나라 뽀빠이가 얼마나 약한가 하면 처음 일어서는데 다섯 살에 일어났어요. 우리 어린이들은 한 살에 다 일어났어요. 성가대 자격이 한 살에 다 일어나야 돼요. 근데 뽀빠이 아저씨는 다섯 살이 돼야 겨우 자고 일어난 거예요. 다른 애들보다 너무 늦은 거죠. 근데 뽀빠이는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. 그래서 대학교에 들어갔어요. 대학교도 고려대학교에 들어갔어요. 고려대학교에 들어가가지고 뭘 했는가 하면 응원대장을 한 거예요. 서울에는 고려대학교하고 연세대학교하고 서로 경기하는 것이 이 전통입니다. 전통. 근데 고려대학교의 상징은 호랑이, 연세대학교의 상징은 독수리. 근데 서로 인정을 안 해요. 연세대학교 여학생은 고려대학생들 보고 뭐라고, 그게 있는 동네가 안암동이거든요. 안암골 고양이 야옹 이렇게 호랑이를 안 하고 고양이라 그래요. 그러면 이제 이 고려, 고려대 학생들은 연세대 학생들 보고 신촌골 까, 까마귀 까오, 아 그러면서 막 서로 싸우면서 막 운동 경기를 하는 거예요. 연대가 이겼다가 고대가 이겼다가 막 이러면서 경기를 합니다. 근데 이 뽀빠이는 응원대장 하면서 알통을 많이 길렀어요. 그리고 돈을 벌어가지고 아기들 중에서 심장수술을 해야 되는 아기들이 있어요. 근데 그런 애들을 돕는 재단을 만들었다고 그래요.
그러니까 이 아기 때 약하다고 해서 땅에 묻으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되죠. 뽀빠이가 될 수 있는데 절대로 안 되죠. 시금치만 먹으면 되는데 안 되죠. 근데 우리나라의 강아지들은 전부 작고 예쁘장하거든요. 지금 밖에 가면 다 옷 입고 아주 그냥 막 돌아다녀요. 예쁜 옷 입고. 근데 미국에는 큰 개를 키우는 집도 많아요. 어떤 집에서 큰 개를 키웠습니다. 아주 사납고 큰 개를 키웠는데 이 개가 목줄을 끊어버린 거예요. 그리고 옆집에 네 살 된 여자애가 있는데 잡아먹으려고 이 개가 덤벼든 거예요. 근데 이 네 살짜리 여자에게는 다섯 살 된 오빠가 있어요. 오빠가 동생 물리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되죠. 오빠가 이 개를 막은 거예요. 그리고 개하고 싸웠어요. 오빠는 개인데 물려가지고 피투성이가 됐어요. 나중에 병원에 가서 얼굴을 기웠는데 얼굴에 구십 반을 기웠어요. 그러니까 막 얼굴이 막 비틀어져 버린 거예요. 그런데 이 오빠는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, 또 이런 미친 개 오면은 난 내 동생을 지킬 거야. 이건 오빠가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. 그런데 미국 사람들이 감동을 받은 거예요. 야, 어떻게 다섯 살짜리 남자애가 네 살짜리 동생을 개인데 물려서 피투성이가 되면서 지켜주는가? 미국 사람들이 얘 이름이 워커거든요. 워커야말로 진정한 미국의 영웅이다. 아, 이렇게 신문에 난 거예요. 미국을 지키는 영웅이 누굽니까? 미국을 지키는 영웅이 누구예요? 아, 캡틴 큐 아닙니까? 캡틴 큐가 미국을 지키는 영웅이거든요. 근데 캡틴 큐가 이 뉴스를 듣고 뭐라고 말했는가 하면, 나는 영화에서 가짜로 미국을 지키지만은 이 소년은 진짜 개인데 미친 개인데 물러가면서 자기 동생을 지켰다. 너는 정말 영웅이다. 나는 이 방패를 가질 자격이 없다. 이 방패가 뭐로 만든 줄 알죠? 솥뚜껑으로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이 아메리칸 캡틴 큐가 이 방패를 떼버렸어요. 그리고 소포로 이 아이에게 보내준 거예요. 너는 진정한 아메리카의 히어로, 영웅이다. 나는 가짜 영웅이다. 나는 지금 타이츠 입고 이러고 있지만은 나는 가짜 영웅이고 너는 진짜 영웅이다. 솥뚜껑을 가질 자격은 너만 있다. 그래서 이 솥뚜껑을 이 소년 워커에게 보내준 거예요. 워커가 기뻤을까요? 안 기뻤을까요? 아, 기뻤죠. 솥뚜껑을 받으니까 얼마나 기뻤어요. 아이들은 이거 한번 보는 것만 해도 대단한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아메리칸 캡틴이 영화를 못 찍고 있습니다. 왜 영화를 못 찍을까요? 솥뚜껑이 없어가지고. 솥뚜껑이 없어가지고 영화를 못 만들고 있어요. 다섯 살짜리가 영웅인 거예요. 자기 여동생의 생명을 지켜준 것입니다. 제가 어떤 꼬마를 알아요. 꼬마는 교회를 열심히 다녔어요. 근데 이 꼬마가 학교를 들어가야 되는데 계속 열이 나고 식사를 못하고 계속 감기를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엄마하고 아빠하고 이 소년을 데리고 서울대병원에 가서 진찰받은 거예요. 진찰받은 결관, 결과는 백혈병이었어요. 그때만 해도 백혈병은 고칠 수가 없었어요. 아버지는 이 아들에게 백혈병에 걸렸다는 걸 알려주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. 그래서 아버지는 어느 날 아들한테 이야기했습니다. 너는 머지않아서 엄마 아빠를 떠나서 예수님께로 가야 돼. 아, 내가 엄마 아빠를 떠나서 예수님께로 가야 된다고요? 그럼 엄마 아빠는 언제 와요? 우리는 금방 갈게. 너 가고 얼마 안 있어서 금방 갈게.
그리고 그 애를 산에 데리고 왔습니다. 산을 보여주면서 너가 죽으면 여기에 묻을 거야. 너 육체는 여기서 자고 너의 영혼은 천사의 옷을 입고 예수님께로 가서 막 날아다닐 거야. 아, 그 참 재미있네요. 그래서 이 아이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거를 친구들에게 막 나누어 주었어요. 이 장갑, 아, 이 세무 장갑, 그리고 이 모자, 이거 친구인데 다 나눠줬어. 이거 선글라스 나눠줬어요. 오늘 기도, 오늘 기도한 집사님 올라보세요. 심재성 집사님 빨리 올라보세요. 박수! 그 애는 죽었을까요? 안 죽었을까요? 죽었어요. 그리고 엄마 아빠는 그 애가 놀던 산에 묻어주었어요. 근데 이 애가 무슨 이야기를 했는가 하면, 예수님이 같이 있으니까 난 하나도 안 무서워요. 내 먼저 갈 테니까 엄마 아빠 빨리 오세요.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. 그러니까 이 교회 다니는 어린이들은 얼마나 용감한지 몰라요. 죽음이 두렵지가 않아요. 가지고 있는 거 그냥 다 줘버렸어요. 장난감도 다 줘버렸어요. 천국에 갈 거니까. 이게 예수 믿는 어린이인 겁니다. 예수님이 계실 때 열두 살 된 예쁜 여자애가 전염병에 걸려가지고 열이 막 펄펄 났어요. 이 여자애의 아버지는 회당의 회당장이었어요. 이 아버지는, 아, 우리 딸이 너무 열이 나네. 빨리 예수님에게 가서 고쳐달라고 해야 되겠다. 그래서 막 예수님이 있는 대로 아빠는 막 정신없이 막 달려갔어요.
예수님, 예수님, 우리 집 애가 열두 살인데요, 딸인데요, 지금 막 죽으려고 그래요. 예수님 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살려주세요. 아, 그래? 열두 살 된 여자애가 죽으려고 한다고? 빨리 가서 고쳐줘야 되겠다. 그래서 예수님하고 그 회당장 야이로하고 막 집으로 가고 있는데 종이 오는 거예요. 예수님 데리고 갈 필요 없어요. 딸애는 죽었어요. 그때 이 아빠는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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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구나. 막 넘어지려고 막 흔들흔들 하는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. 그러니까 이 회당장이 아, 예수님 믿습니다. 제 믿습니다. 예수님께서 이 여자의 집에 가니까 사람들이 막 울고 난리가 났어요. 막 가짜로 막 눈물도 안 나는데 막 장례 지낸다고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때 예수님께서 전부 조용히 하세요. 우리 애는 죽은 것이 아니고 잡니다. 사람들이 아, 웃긴다. 죽은 거하고 자는 걸 구별을 못해. 예수는 진짜 웃기는 사람이야. 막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. 예수님은 방에 들어가서 그 여자애의 손을 잡으셨어요. 그리고 소녀야, 일어나라. 그랬더니 이 여자애가 눈을 딱 뜨는 거예요. 아, 눈을 떴더니 웃는 거예요. 그리고는 일어나 앉았어요. 아, 박수! 엄마, 아빠, 여기가 어디예요? 제가 좀 잤는가 보죠? 그래, 내가 좀 잤어. 내가 잤다고. 우리 애기. 아, 얘가 눈을 뜨니까 얼마나 엄마 아빠가 좋아하는지 몰라요. 예수님은 온 우주를, 저 태양과 달과 목성과 화성과 그리고 해왕성, 명왕성, 그리고 온 우주를 만드신 창조자입니다. 근데 그 창조자가 아기로 태어나셨어요.
왜 예수님께서 아기로 태어나셨을까요? 우리 어린이들의 친구가 되기 위해서. 우리 어린이들 아픈 거 지켜주시고, 우리 어린이들 깡패인데 매맞지 않게 하고, 우리 어린이들 축복받으라고 어린이의 친구로 아기로 태어나신 거예요. 근데 예수님이 온 천지의 왕이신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 별이 나타난 겁니다. 이 별은 그전에도 나타난 적이 없어요. 그 후에도 나타난 적이 없어요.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그때만 나타났어요. 왜냐하면 예수님은, 이 별은 예수님의 별이거든요. 우리 어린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은 예수님이 다 지켜주세요. 천사를 보내가지고 다 지켜주세요. 교통사고 당하지 않도록, 코로나로 죽지 않도록, 공부 잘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. 그러니까 예수님의 생일이 얼마나 중요해요. 예수님은 내 친구니까. 예수님은 뽀빠이보다 더 힘이 셌어요. 예수님은 동생을 지켜준 오빠보다도 더 힘이 셌어요. 예수님은 죽은 소녀도 살리시는 생명의 하나님이세요. 우리 예수님 생신을 축하해야 됩니다. 우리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예수님은 내 친구. 한 번 더. 예수님은 내 친구. 박수.